안녕하십니까, 브랜든입니다. 자, 오늘은 아니, 다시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, 브랜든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. 뭐가 나왔냐? 여자친구의 신곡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여자친구 이번 신곡이죠. 너 그리고 나, 나빌레라의 뮤직비디오, 나빌레라 뮤직비디오를 리액션을 촬영할 겁니다. 너무 기대된다. 티저를 보면서 많이 좀 가다듬고 있었는데 드디어 나왔네요. 근데 이번에 대학생의 느낌일 줄 알았는데 복고로 나왔더라고요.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돈도 좀 들인 것 같고 노래의 퀄리티가 더 높아진 것 같고, 춤이 일단 봐요, 봐. 말해 뭐해. 자, 그러면은 볼까요? 볼까요? 다시. 오, 색감이 이쁘네. 저 약간 화질 저하된 저 영상 저 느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, 뮤비는 색감이지. 치마 색깔 이쁘다.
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뭔가 특별하다는 걸. 눈빛만으로도 느껴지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걸. 나비처럼 날아
나빌레라.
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훨훨 날아가 너에게로 다가갈 수 있도록 나의 진심을 담아 함께 시작해 볼래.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다시 손 시작 전이야. 조금 더 속도를 올려서 물러선 나의 마음을 달래고 이제는 더 다가갈게.
춤이 더 어려졌네.
꽃처럼 피어나 나나나 나빌레라. 아직은 수줍은 아이야. 나도 떨려와. 우리 설렘 가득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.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하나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
아직은 연기가 어색해요. 아직은.
바라고 바랬던 이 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준 너와 함께 나 언제나 그래왔듯 이룰 거니까. 꿈에서 깨어나 나나나 나빌레라. 언젠간 너와 나 둘이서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. 새롭게 시작해 볼래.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하나 마음을 주겠어.
오, 이쁘다 이거.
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
오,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은데? 노래는 나오자마자 들었으니까 좋은 거 알고 있었는데 뮤직비디오 되게 잘 뽑았네요. 이게 약간 인스타그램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이제 뭐 파란색 얘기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 이제 따뜻한 계열의 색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되게 좀 저채도로 해가지고 잘 조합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복고풍의 느낌도 나고 킨포크? 킨포크 느낌의 그런 영상을 만들어진 것 같은데 아까 화면 구성도 그렇고 전부 다 춤의 난이도는 좀 낮아진 것 같은데 동선이 좀 어려워진 것 같아서 걱정이네. 잘 해낼 수 있을지. 근데 너무 좋아. 너무 좋아요. 이쁜데. 그 영상 진짜 잘 찍었. 이게 중간중간에 되게 화질 안 좋은 캠코더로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그런 느낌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잘 찍었다. 근데 아직은 이제 <laughs> 아직은 그 연기들이 살짝 어색해, 살짝. 근데 뭐 시간이 지나면은 그거는 차차 업그레이드 될, 오, 이 부분. 이 부분 너무 좋은 것 같아.
그 낮은 좀 로우로 맞춰서 단체 샷으로 나온 그 부분이 마지막 부분에 되게 view가 되게 좋은데? 살짝 좀 틀어졌다. 이쁘다. 아우, 나빌레라는 참 그 단어도 참 잘 뽑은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런 단어를 생각했지? 역시. 아우, 이뻐. 진짜 오랜만에 제 일이 바빠가지고 지금 유튜브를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는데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굳이 원래 나오자마자 봐야 되는데 이 영상을 위해서 보지도 않고 그 차차 앨범은 나중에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규 앨범이니까 사야죠. 뭐. 앞으로 이제 제 업로드 영상 업로드가 이제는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자주 하겠습니다. 뭐라도 조명을 사야 돼요. 조명이 없어서 지금 조명을 사서 좀 더 좋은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뭘 올려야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컨텐츠가 없어서 뭐 해달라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가능한 거는 최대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그냥 계속 다른 유튜버들 관찰만 하고 있어요. 어떤 걸 촬영하시나 어떤 걸 올리시나 이런 거만 보고 있어가지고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